안녕하세요. 도민 리포터 김난주입니다. <laughs> 오늘 저는요, 태안도서관에 지금 이 내용 꼭 소개하고 싶은데, 어, 관장님이시구나.
써서 주시더라고.
네, 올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태안도서관에서는 매우 특별한 코너를 마련했습니다. 성탄 분위기가 한껏 느껴지죠? 갖고 싶은 선물 하나씩 골라 가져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그림책도 전시되어 있고요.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은 것은 내일을 위한 위시 이벤트입니다. 올 한 해도 너무나 고생했고 또 내년 이천이십삼 년을 기다리면서 내 마음의 소원을 말하는, 그리고 그 내용을 이렇게 포스트잇에 써서 붙이는 건데요. 저도 여기 두 장 썼습니다. 우리 다른 여러분들 보니까요, 어, 엄마 아빠가 잔소리를 안 하게 해주세요. 혼나지 않게 해주세요. 우리 아이들이 썼나, 썼나 봅니다. 그리고 우리 아이를 기다리는, 어, 아기 엄마가 쓴 것 같아요. 아기를 기다리면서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는 사랑스러운 아가가 찾아오길 기도해요. 아, 꼭 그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. 아, 저도 여기 썼답니다. <laughs> 아, 보자 보자. 우리 가족 건강 즐거운 이천이십삼 년이 되자 사랑해. 가족을 위한 소망이 가장 많이 적혀 있네요. 가족들의 건강과 평안, 행복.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거겠죠? 자랑스러운 아들, 자랑스러운 삼촌. 이천이십삼 년 힘내보자. 어, 사남매 늘 건강하게 서로 도우며 사이좋은 사남매로 자라길. 네, 우리들이 바라고 원하는 마음의 소원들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태안도서관에서 도민 리포터 김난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모두 기쁜 성탄 맞이하시고 새해에는 더욱 복된 소식 가득하길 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